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먼저 선포하고 계속해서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보시고 같이 읽을까요? 열왕기상 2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길르앗 사람인 바르실래 아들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서 내 상에서 함께 먹는 식구가 되게 하여라. 그들은 내가 매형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할 때 나를 영접해 주었다. 아멘. 오늘 명예권사임직 감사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바르실래에게 은총을 베풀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9장 32절 말씀을 보시면 바르실래는 아주 높은 늙은 사람으로 나이가 80살이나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는 큰 부자였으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왕에게 음식을 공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늙은 사람인데 나이가 몇 살이에요? 80살. 예. 내년에 80살이시죠?
네.
네.
많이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는 큰 부자였다고 말씀하고 있고, 왕이 마하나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왕은 누구냐면 다윗 왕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쫓겨나서 들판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이 다윗 왕에게 아주 곤란하고 오해받고 또 공격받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입장인데 불구하고 이 다윗에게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음식을 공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르실래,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길르앗 사람인데 암몬족속입니다. 암몬족속. 그래서 암몬족속. 이방인이죠. 이방인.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을 도왔다라는 것은 상당히 독특한 그런 특별한 그런 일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바르실래는 어떤 사람이죠? 부자라는 것이죠. 부자. 이 사람이 부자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에 특별하게 의미한 바가 큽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무엘하 10장 28절. 그들이 침대와 이부자리와 대야와 질그릇도 가지고 오고 밀과 보리와 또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씨도 가지고 왔다.
거의 이 다윗 왕과 또 피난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들의 모든 음식과, 하물며 보세요, 침대와 이부자리와 세수할 수 있는 대야와 밥을 먹을 수 있는 모든 그릇까지 가지고 왔다라는 것을, 여러분 거의 자기 삶을 다 이 왕 다윗에게 다 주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멘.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세우신 그 왕을 이렇게 돕는다는 것은 이 사람에게 분명 뭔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긍휼이 있고 자비가 있고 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 바르실래의 이 선행은요, 압살롬의 반역 때 마하나임에 피신한 다윗을 도왔다라는 거죠. 지금 이 이스라엘은 거의 뭐 전체 분위기는요, 압살롬에 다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다윗은 이미 지금 피신하는 왕이죠. 쫓겨난 왕입니다. 대세는 이미 지금 압살롬에게 기울어 있습니다. 그런 다윗을 물러나 있는 다윗을 도운다는 것은 사형감이죠. 사형감. 출세길이 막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곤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의를 지키고 있는 사람이 바로 바르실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우리가 바르실래라는 사람, 이 인격을 보면은 첫 번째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신앙 인격이 탁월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가 부자였는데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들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대의를 위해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왕을 위해서, 쫓겨난 왕을 위해서. 그러나 그 쫓겨난 왕은 일시적입니다. 영구히 쫓겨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반역 때문에 쫓겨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우리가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세 번째는 그는 겸손과 덕을 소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보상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상하시는지 보실랍니까? 자, 자녀들이 왕 곁에 있게 하라고 다윗이 이제 노년의 유언장으로 고백합니다. 솔로몬 왕에게 자기의 모든 왕권을 위임하기 전에, 그가 눈을 감기 전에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자비를 베풀라라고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바르실래에게 은총을 베풀라. 똑같은 말이죠. 바르실래 자녀들에게 은총을 베푸는 것은 바르실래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기 은혜라는 것은 헤세드라는 히브리어인데 자비와 자애, 하나님의 모든 긍휼하심과 그 사랑, 그 손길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열왕기상 2장 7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같이 읽읍시다. 그러나 길르앗 사람인 바르실래 아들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서 내 상에서 함께 먹는 식구가 되게 하여라. 거기까지요. 여러분, 아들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서 왕의 상에서 함께 먹는 식구가 되게 하여라. 여러분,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 엄청난 영광스러운 그런 위치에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다윗 왕 곁에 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 곁에 항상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높은 여러분 직분을 주고 나라의 모든 상황들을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적어도 그런 식구가 되게 하는 이 놀라운 은총을 베풀게 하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으로 도전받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바르실래, 개역개정과 우리 새번역으로는 이렇게 같은 이름인데 약간의 그렇게 차이 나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실래, 바르실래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요, 나의 철 연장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이 독특하죠. 이름의 의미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어떻게 이 말씀을 풀어야 될까라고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는 80살의 나이에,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그 나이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늙어서 여러분 어떤 생을 마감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될 그런 때 자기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도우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이 마치 철연장. 여러분 고대시대 철연장은요, 많은 대적들을 쳐부시고 여러분 다 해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여러분 최고의 무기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의 인생이 마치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르실래의 인생은요, 모든 대적들을 철연장으로 다 깨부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무기의 인생, 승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믿음의 철연장입니다. 할렐루야. 긍휼의 철연장입니다. 아멘. 왕에게 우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 때 어떤 도전이 되냐, 주님, 나도 이 바르실래처럼 철연장과 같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명예권사로 임직받은 우리 김장희 권사님은 주님의 새로운 교회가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하시고, 어려울 때, 교회가 어려울 때마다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여러 소유 그런 재산들을 가지고 교회를 꾸준하게 지난 10년 동안 섬겼던 너무나 훌륭하신 신앙의 인격과 성실과 충성의 어머니이시고 또 믿음의 스승이시고 선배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특별히 새로운교회 설립 10주년 감사 기념으로 명예권사님을 이렇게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르실래처럼 우리 김장인 권사님은 부족한 종, 우리 새로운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연약할 때부터 바르실래처럼 본인의 모든 것을 다 교회에다가 헌신하고 드리고 충성하며 그렇게 교회를 세우는데 지금까지 달려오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곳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동일하게 헌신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김장인 권사님은 믿음의 바르실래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바르실래입니다. 이 시대 교회의 바르실래입니다.
아멘. 가정도 그래. 똑같아.
네, 제가 말하는 시간이에요. <laughs> 오늘은 제가 용서해 드릴게요.
가정도 훌륭.
내일부터는 안 돼요. 즐겁죠. 하나님께서 우리 김장인 권사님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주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그렇게 또 갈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축하하시기 위하여 앉아 계시는 우리 성도들 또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하하고 감사드립니다. 바르실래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복을 받은 것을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 곁에 있게 하셨습니다. 왕의 가족처럼 있게 하셨습니다. 권사님의 이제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고 복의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믿음의 도전을 받으시는 귀한 축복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확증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의 인생을 노년에 아름답게 하시고 바르실래처럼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세우는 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화려하고 많은 것들로 기념하기보다는 영원한 것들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기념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권사님의 인생이 계속해서 더욱더 강건하고 넉넉하고 이제 이번 주에 큰 수술을 앞두고 입원하시고 수술하실 때 속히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작용이 없게 하여 주시고 모든 수술 부위가 염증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함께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더불어의 은혜도 우리 권사님 입술 심령을 주장하셔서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깐만요. 저도 긴장했나? 네. 이 시간.